필사 유행? 필사는 베껴 쓴다는 의미인데 요새 다들 책에 있는 좋은 구절을 베껴 쓴다더라고. 얼마나 유행이냐면 원작을 필사하라고 만든 책이 원작보다 더 많이 팔린대. 교보문고에서는 작년에 필사책이 이렇게 많이 팔렸고 예스24에서는 이 책이 연간 베스트셀러 4위와 인문 분야 1위를 했대. 필사 모임도 인기고 심지어 헌법도 필사한다더라. 그래서 나도 휙 따라해볼게. 필사는 성취감을 높이고 잡념이 사라져서 명상 효과도 있어. 손을 움직이며 글을 쓰는 게 두뇌 발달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더라. 내가 실제로 해보니까 마음이 편해지고 글쓴이의 생각과 문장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게 된 것 같아. 근데 팔은 좀 아파. 휙 친구들도 필사 해봤어? 안 해봤으면 해보고 댓글로 알려줘.